엠비티아이를 그 과몰입하는 거는 안 좋다 생각해요. 상대방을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라 이해하는 수단으로.
이해하는 수단으로.
예. 그렇죠. 저 사람은 이런 성향이 있겠구나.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줘야겠다.
아, 하긴 이번에 또 엠비티아이가 또 바뀌었다는데.
바뀐 검사지로 내가 너의 엠비티아이를 내가 당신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가.
아, 저를요? 아, 나를 보고? 아, 괜찮은데요?
예. 괜찮죠?
어, 한번 해볼까요?
뭐 입도 풀 겸.
네.
아, 이번 검사는 제가 아니라, 자, 동친이의 엠비티아이를 한번 제가 얼마큼 많이 알고 있는지.
네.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난 약간 비동의.
아, 저 아니라 생각하는 거예요?
어, 아니라 생각해. 그렇게까지 적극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보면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는, 내가 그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나다닌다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예요.
아, 뭐, 아, 뭐 그렇진 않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죠.
그죠?
예.
자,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 데 할애한다. 어, 자유시간의 상당 부분은 대부분 이제 침대에 도킹해서 인스타를 보고 있거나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침대가 가장 친한 친구잖아요.
아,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A는 없어도 침대는 있어야 되잖아요.
어, 그 저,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많다. 어, 요거는 약간 동의. 싸우고 있으면 되게 불편해요.
아니 뭐 그렇긴 한데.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보통 누가 이렇게 싸우고 있으면 이렇게 멀리서 해가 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쳐다보거든요.
네.
얘는 빠르게 그 자리를 뜹니다.
<laughs> 아니, 그 싸우고 있는데 왜 봐?
어. 그래서 약간 감정이입을 굉장히 잘하는 인정이다.
뭐 인, 인정합니다.
예. 일이 잘못됐을 때 대비해서 여러 대비책을 채우는 편이다. 절대 절대 절대.
아, 왜요?
아, 얘는 plan B가 없어. plan A도 가끔은 없어.
왜?
야, 너 뭐 할 테니까 오늘 계획 짜와.
아니 뭐,
그러면은 밥 먹고 화장실 갔다가 편의점 갔다가 뭐 사가지고 거길 가는 거야. 이게 계획이야.
아이, 즉흥으로 나오는 그, 그 날 것의 맛이 있죠.
인정? 그러니까 즉흥에 가까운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즉흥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야.
예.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아, 저, 저 안 돼요, 안 돼요.
비동의. 비동의. 절대 안 돼. 예.
저 안 돼요.
차라리 일이 어렵지 사람들이 괴롭히는 거를 평정심이 무너지기 때문에 일을 못합니다. 파티나 행사에 새로운 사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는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편이다. 동의.
아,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
완전 동의. 아는 사람들이 있어.
네, 네, 네.
파티에 무리해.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아는 사람한테 안 가고 새로운 사람한테 간다고?
아니, 좀 희망사항은 그러고 싶어요.
어, 그거, 그거 아니잖아. 지금은 희망사항이잖아.
아, 저 동네 형 얘기, 얘기하니까 자꾸 반론하고 싶네, 자꾸.
어, 어, 예.
<laughs> 인정하고 싶지가 않네.
아, 따질 거면 따져요.
아, 네. 그럼 맞는 것 같아요.
어, 예. 어, 이거 맞죠? 예, 예, 예.
아, 뭐 맞다 해요. 뭐.
동의, 동의. 예, 이거 완전 그냥 극입니다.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한 다음에 다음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 완전히 완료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왜? 에?
그냥 어설프게 완료된 다음에 다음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뭘 비동의해요?
어, 이 정도.
아니, 완료를 안 하면 나 못 넘어가요.
아니야.
아니야, 맞다니까요.
아니야. 자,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동의. 어, 완전 감상적이죠. 자, 일정이나 목록으로 세우, 계획을 세우는 거 좋아한다. 비동의.
아, 아, 근데 저 세우는 건 좋아해요.
아, 비동의.
아, 세우는 건 좋아한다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 세우는 건 좋...
절대.
아!
어, 주...
주어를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아, 아 계획.
뭘 세우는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거 누가 보면 오해하겠어요.
아, 진- 아, 계획을 세우는 건 진짜 좋아하는데 지키지 않는 편이죠, 제가.
한다. 어, 예. 아, 오케이. 그러면 요, 요 정도.
네. <laughs>
자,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맞아, 맞아.
아, 맞아요. 저 완전 비관적, 비관적이어서.
어, 완전, 어, 완전 비, 아, 여기다, 여기다. 그럼 여기 아니고 여기다.
아,
예, 여기고.
와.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성적인 관심이면 안 돼요.
어.
근데 그냥 그 사람에게 관심이 가는 거면 진짜 잘해요, 제가.
음. 어. 아, 자기가 좋아하거나 자기가 진짜 막 애정하거나 하는 사람한테 가서 이야기하는 건 잘 못해요.
그래.
괜히 더 긴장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뭐가 벽이 하나 더 쳐지는 거지.
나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어, 지금.
<laughs> 아, 아, 일단 봅시다. 자, 예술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서 토론하는 일에서 크게 관심이 없다. 동의. 토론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토론 자체를 굉장히 기빨려해요.
아, 나 원래 좋아했어요.
감정보다는 이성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는 케바케, 케바케.
아, 이거는 그, 아, 요 정도.
진짜 케바케.
상황에 따라 다르다. 어, 상황에 따라 다른데 그래서 감정이에요. 아, 자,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오케이. 내일 뭐 할지 계획을 한번 얘기해 주시죠.
내일요? 일단 자기 전에 뭐, 뭐 입을지 일단 옷을 좀 정해놓고요.
그게 계획이에요?
계획이죠.
그게 계획이에요?
남들보다 삼 분 덜, 더 빨리 준비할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일 뭐 하는데요, 그래서?
내일요?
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다. 아, 절대요. 엄청 눈치 봅니다.
네, 엄청나죠.
예, 다른 사람이 나를 혹시나 안 좋게 볼까봐 되게 고민해요. 저번에 그 생수 영상 찍었을 때도 <laughs> 고민이 엄청 많았어요.
아, 이거 해야 돼 말아야 돼.
어, 그죠.
아,
어, 어, 제가 동의 없이 했거든요. 그래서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아 이것도 케바케인데?
아, 이거는 케바케인데, 아, 이 정도 찍겠습니다.
완전 케바케인데? 아, 왜 자꾸 나 부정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요?
어, 어, 혼자 있는 시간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여하는 일을 어쩔 수 없이는 하는데, 아, 그럼 여기네.
네.
어, 혼자 있는 거 좋아하니까. 어, 단체 활동은 아니고 솔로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자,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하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결말이 확실한 거 좋아합니다. 여백의미 별로 안 좋아해요. 좋아요.
저 말은 이해도 안 돼요.
아, 그렇죠. 이해도 안 되죠.
네.
아, 책과 영화에 대한 결말에 대해서 아니다, 이건 이거다, 이렇게 토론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잖아요.
아니, 그렇게 굳이 토론을 왜 해요? 그냥 영화 감독한테 가서 물어보면 되지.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아, 이건 케바케인데 약간 동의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약간 이타적으로 사는 인간 중에 하나라서 어, 지가 지도 못 챙기면서 남을 챙기고 있어.
<laughs> 아,
아, 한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요즘 이기적으로 사는 법 배우고 있어요.
어, 그럼요.
네, 좀.
어, 그래서 자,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다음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건 맞는데 관심사가 너무 많아서 다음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맞아요. <laughs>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어, 맞, 맞아요.
네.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이건 아닌 것 같네.
아, 저는 있다 생각합니다.
어, 있다 생각합니다. 사람이 감정보다는 이성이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리라 생각한다. 맞아요.
어, 저 저렇게 찍었어요. 저 두 번째로 찍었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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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한다. 아, 절대요.
아, 왜요?
일단 쉰 다음에 생각합니다.
어, 무슨 소리예요?
어, 내가 집에 가보니까 그렇습니다. 좀 뭔가 내가 할 거 다 하다가 나중에 몰아서 청소하거나 몰아서 정리합니다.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아, 비동의.
네, 아우 싫어요.
대, 완전 기빨려요.
아 싫어 싫어.
얘한테 껴달라고 얘기도 안 했어.
저
기가 빨려서 이미 에너지가 막 이마 이러고 있어.
아니 나 지금도 살짝 빨려 있어. 지금 큰일 났어. 어떡할 거야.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약간 관종이에요. 관종기가 있어. 인기는 많고 싶은 거야.
아, 아 맞아요 맞아요.
인기는 끌고 싶은데 다 나만 주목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 맞아요.
맞죠?
인정합니다.
예.
네.
자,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그냥 인정합니다.
어, 이건 한 요 정도. 자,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난다.
어, 저 인정합니다. 전 짜증나요.
어, 어 이건 인정.
회사 생활하면서 많이 화가 났습니다.
하, 하, 요 정도. 어, 어, 그래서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laughs> 아, 인정합니다.
마지막, 어, 그건 인정. 예. 그냥 발등에 불 떨어져야지 하죠.
네, 저는
네. 사후세계에 대한 흥미롭다고 생각, 아, 이거 절대.
어,
예. 별로 관심 없어 합니다. 그쵸?
음.
예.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의 시간을 보내고, 아, 비동의.
어, 왜?
어, 예. 혼자가 더 좋은 거야.
아니, 혼자 있을 때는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해요.
네?
아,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는 다른 사람이랑 있고 싶고 다른 사람이 있을 때는 혼자 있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이걸 이거 만약에 제가 집에서 혼자 검색했으면은 아니라 했을 것 같고 지금 같을 때는 동의를 <laughs> 할 것 같아요.
혼자보다는, 어. 그러니까요. 그럼 오늘 집에 가서 자도 돼요, 저?
안 되죠.
아, 그럼 비동의네.
아니 그건 누구도 싫죠. 그건 뭔 소리예요? 싫어.
거봐, 싫은 거야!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나 싫어, 임마! 이거잖아.
뭔 논리야. 아
아, 이거 맞아. 사람 좋아하는 사람은 집으로 사람을 끌고 들어가요. 야, 오늘, 아, 우리 집에서 자고 가. 아, 자고 가, 자고 가. 야, 자고 가.
근데 이건 친한 사람들이면
아, 우리 집에서 술 한잔하고 가. 우리 집에서 술 한잔하고 가.
예.
아, 우리 여기 회사 인사 여기 김대리야. 야, 여기 이대리야. 집에 안 보내는 거야.
<clears throat> 너무 만들어낸 짜 짜치기 같은.
아니야, 집에 안 보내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뭐, 아 뭐 그래요.
자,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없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는 지루하다고 생각한다.
아 싫어. 벌써 싫어 벌써 싫어.
어, 그쵸.
아니, 평소에 맨날 이런 토론만 해가지고 진짜, 아, 진짜 화가 나요 화가 나.
그쵸. 어. 그렇죠. 이론 중심의 토론은 별로 관심이 없어. 자신과 배경이 다른, 사- 완전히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공감할 수 있다. 자신, 완전히 배경, 완전히. 여기 주, 여기는 중요한 건 완전히 다른 사람.
그, 그, 그건 안 될 것 같아.
아, 동의 못하죠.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편이다. 맞습니다. 맞죠?
네.
네. 삐진 거 아니죠?
아, 아, 아니, 아, 안 삐졌어.
삐지면 안 됩니다.
아, 저 인정해요.
삐지면 안 됩니다.
예. 예.
자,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아니요. 생각 많이 해요.
아, 이건 생각할 것 같은데.
생각 많이 해요. 후회 많이 해요.
예. 아, 하는 것 같아요. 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 아, 보내기보다는 즐거운 파티나 여행을 푸는 편이다.
아, 아.
아, 절대 절대. 혼자만의 있는 시간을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방구석에서 끌어내기가 너무 힘들어요. 명분이 없으면 못 끌어내. 자, 미술관에 가는 일을 좋아한다. 아, 비동의. 이번에 촬영을 했는데 미술관에 가니까 미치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인정? 아니, 미술관을 가기도, 가기도 전에 이마 스트레스를 받았어.
아니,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정, 정리해줘.
어.
지금 내 엠비티아이 검사하는 거야? 아니면 날 까기 위한 이 그냥 깔아놓은 거야, 그냥?
아, 당신을 알기 위해서 엠비티아이를 검사를 하는 거죠.
아니, 나 이거 까이는 느낌.
그러니까 팬들을 위해서, 팬들을 위해서. 까는 건 아니에요.
아니, 까이는 것 같아.
까는 건 아니에요. 까는 건 아니에요. 까는 건 아닌데. 아무튼, 어, 어.